음, 할렐루야. 세계선교전략연구소장 윤상호 목사입니다. 음. 어, 하나님은 모든 인류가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그래서 이 세계 모든 민족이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줄 믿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 세계 선교가 완성이 되느냐? 대한민국이 그 사명이 있는 국가입니다. 제사장 국가의 사명. 대한민국이 살아야 전 세계가 살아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한국이 살 수 있습니까? 한국 교회가 살면 어, 한국 민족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한국은 지금도 하나님이 붙드는 국가, 하나님이 남겨놓은 기도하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의로운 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한국은 소망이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한국이 살아야 세계 열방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마귀가 최후 접전지, 여기에 그냥 단순하게 이게 민주당과 국힘당의 이런 당쟁을 위한 아, 이런 차원이 아니고요. 마귀가 아주 집요하게 한반도를 일제 때부터 고려 또는 조선, 지금 한국 근대사에 이르기까지 한국을 집요하게 마귀가 공격을 하는 거예요. 여기가 땅끝이에요. 여기가. 음? 아, 이게 제 믿음이고 많은 기도하는 분들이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음, 이 시국이 굉장히 뭐 위기라 그러는데 사실은 아, 뭐 크게 걱정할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민주당이 집권을 해도 집권을 해도 실패하는 거예요. 뭐 윤석열 대통령 하나 체포해서 구속하고 파면시키면은 그냥 뭐, 뭐 민주당이 모든 걸 다 장악할 것 같은데 안 그럽니다. 반드시 그렇게 일당 독재로 나가면 망하게 됩니다. 공산주의하고 똑같잖아요. 지금 이 시국에 그래서 대통령을 지지하는 것을 내란범을 옹호하고 동조하는 죄라고 해서 다 잡아놓겠다. 공산주의하고 똑같은 법안을 또 발의를 해서 이게 국회 통과를 또 시키겠다는 거 아니에요. 극우 유튜버들과 광화문의 정치인들, 목회자들, 전광훈 목사님이나 신혜식 대표 같은 사람을 잡아놓겠다 그러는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은 발상입니까? 한두 사람에게 잡아놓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전 국민이 자기 양심과 지성에 의해서 스스로 깨어나고 있습니다. 그게 진정한 민주화예요. 한국은 공산주의 하려고 해도 안 됩니다. 유튜브 때문에. 아, 모든 것이 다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민주당은 지금 코너에 물려서 마지막 발악을 하는 거예요. 집권해도 안 돼요. 총선, 대선 다 장악해서 일당 독재로 가봐요. 지금도 이 난리인데 나하고 조금 틀리면은 다 잡아다가 구속시키고 그러면 이제 정말로 폭동이 일어나요. 이제는 무력 시위가 일어납니다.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도 뭐 이 민주당은 사법부를 장악했습니다. 또 국회를 장악했고 검찰, 경찰, 군, 언론 다 장악한 것 같은데 한 가지 놓친 게 있어요. 교회를 장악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산주의는 중국도 그렇고 북한도 그렇고 끝까지 교회를 핍박하는 거예요. 교회를, 종교의 자유를 허락하지 않고 교회를 말살시켜야만 공산주의가 통하는데 가장 공산주의의 걸림돌이 뭐냐? 기독교예요. 그런데 사람이 어떻게 기독교 하나님을 잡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공산주의는 필연적으로 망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민주당 국회의원들 정신 차리고 회개하고 빨리 주께로 돌아와야 돼요. 교회는 그렇게 장악하는 데가 아니에요. 사람이 하나님의 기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친히 붙들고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전광훈 목사님 한번 가둬봐요. 광화문의 그 많은 사람들이 더 아주 진짜 열렬하게 순교를 각오하고 다 나올 겁니다. 육십, 칠십, 팔십 사는 분들 뭐 이 땅에 소망이 있겠어요?
민노총은 정말 어려운 사람들 선동돼 가지고 월급 받고 가난한 노동자들 그거 그냥 선전 선동해 가지고 폭도로 만들어 가지고 완전히 좌경화된 시민단체 아니에요? 전교조, 민노총, 금속노조, 언론노조. 아무리 다 장악해도 교회는 하나님이 붙들고 있기 때문에 장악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이기는 길은 빨리 회개하고 교회로 돌아오는 거예요. 주께로 돌아오는 길이 살 길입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하나님 아버지께 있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붙들려야 사는 거예요. 우리, 우리들 교회도 가보고 뭐 순복음 교회도 가보고 분당 우리 교회도 왔다 갔다 해가지고 내가 내가 대표라면은 정말로 교인도 없는 개척교회 지하에 가서 은밀하게 예배드리고 오겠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은 살아요. 대중 인기를 영합하고 그 사람들의 그 눈치 보느라고 표 좀 얻으려고 여기저기 기웃거리면서 그런 예배 하나님이 안 받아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자가 돼야 된다 이거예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저와 여러분도, 아, 저도 내일 전할 말씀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자. 이게 내일 주일 설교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게 예배예요. 하나님이 받으시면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no 하면은 아무리 잘 될 것 같은데 망하는 거예요. 공산주의는 그래서 필연적으로 망하는 겁니다. 응? 할렐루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자. 예배 한 번만 잘 드려도 일생에 내 운명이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 아니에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못 만나면 그런 이런 이런 세상에 그 정권에 휘둘리고 정당에 종속이 되어서 뭐 친북이니 친중이니 좌니 뭐 극우니 다 사람 사람.
하나님께 붙들려서 살아나야 됩니다. 그래서 뭐 공수처도 마찬가지고 뭐 검찰도 세상적으로는 그 뭐 무소불위의 권력 같은데 헌법재판소 재판관들, 검찰총장, 국회, 다수당 별거 없어요. 다 좀 있으면 임기 끝나고 할아버지 돼서 말년이 불행해지는 거예요. 천국의 소망, 마지막에 새 예루살렘에 가서 어, 윤석열, 이재명, 주님께서 내가 너희를 기다렸다, 환영한다, 이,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가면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에도 우리가 영적인 주도권을 장악하라. 그래서 여러분이 예배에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예배하는 일에 힘을 써야 됩니다. 하나님이 붙드시는 개인, 가정, 국가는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놓으면, 이번에 보세요. 여객기 참사 나는 거 보세요. 그냥 한순간에 백칠십구 명의 운명이 유명을 달리하는 거예요. 백구십이 석을 차지하면 뭐예요? 하나님이 놓으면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거. 정권을 찬탈해서 집권을 하면 뭐예요? 공산주의처럼 망하는 일에 쓰임받는 거예요. 망하는 거래. 망하는 일에. 내 영혼, 나를 지금은 생각해야 돼. 나를. 정치인들도 모두 다, 국민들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신의 영혼의 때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청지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에도 아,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 국회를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우리 청와대와 용산의 어둠의 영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결박합니다. 주여, 하늘의 긍휼과 자비로 덮어 주시옵소서. 이 민족이 주께로 돌아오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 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품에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대통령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모든 야당 여당의 정치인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저들이 주님 앞에 돌아와 예수 이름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자들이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